윈도우11 지원을 위한 TPM 2.0 업그레이드 안내입니다. ASUS, MSI, 기가바이트 마더보드 호환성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최첨단 보안 기술로 윈도우 11을 더욱 안전하게 스마트 TPM 2.0 모듈로 멀티 마더보드 지원 및 간편한 업그레이드를 경험하세요. 데이터 보안을 강화하고 든든한 디지털 환경을 구축하세요. 4위입니다. 기가바이트 플랫폼용 TPM 2.0 암호화 보안 모듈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20핀 마더보드 카드 교체 부품으로 간편하게 보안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기가바이트 마더보드에 딱 맞는 TPM 2.0 모듈, 윈도우11 업그레이드를 위한 완벽한 선택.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지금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저가 보장. 2위입니다. ASUS, MSI, 기가바이트, ASRock TPM 2.0 모듈로 강화된 보안을 경험하세요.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시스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믿을 수 있는 TPM 2.0 기술로 완벽한 보안 환경을 구축해보세요. 1위입니다. ASUS, ASRock, 기가바이트, MSI 마더보드에 호환되는 TPM 2.0 미니 모듈입니다. 안전한 컴퓨팅 환경을 위한 필수 부품으로 안정적인 성능과 보안 강화에 도움을 드립니다.